반갑습니다, 여러분. 사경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삼 회 사회조사분석사 이 급 필기 사회통계 기출문제 문제 한 번씩 간략하게만 풀어볼 건데, 너무 어려운 부분은 그냥 넘어갈 겁니다. 상세적인 풀이가 어려운 부분은 제가 추후에 기출문제 따로 풀이해 드릴 거고, 이번 시간에는 빨리 풀 수 있는 것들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몇 개 정도 맞췄는지 대략적으로 검토하는 수준이다 라고만 살펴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풀이가 현재 잘못될 수도 있다는 점 어, 양해해 주시면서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문제 유형 살펴보죠. 자, 경영학 삼분의 이 확률 모두 통계학까지 이분의 일이다. 경영학을 알고 있다면 통계학은 몇 점 정도 될 것이냐라고 나오신 건데요. 요걸 보시게 되면 조-, 어, 해당되는 교차점이잖아요. 그렇죠? 경영학이 삼분의 이고 A를 알고 있다면 이분의 일로 나오기 때문에 요걸 계산하는 거죠. 그러면 얘를 뒤집기 위해서라면 곱하기 이분의 삼으로 변환시켜서 집어넣는 거죠. 이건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 사분의 삼이다. 그래서 칠십오 퍼센트가 된다는 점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나 해서 사분의 삼, 해당 사분의 삼을 여기다가 곱하시게 되면 이분의 일이 나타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육십일 번은 맞춰주셔야 된다 라는 부분. 자, 선호도입니다. 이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다라고 나와 있네요. 유의 확률이라고 나오시는데 이건 조금 계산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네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서 우선은 이 부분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나중에 한번 풀어드릴게요. 이게 조금 제가 풀이 딱 지금 견, 어, 결정 나는 거는 어, 유의 확률값이 아니라 제가 검정 통계량이 사라고 나타나는 것 같아서 이거는 나중에 한 번씩, 어, 다시 한번 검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변동계수입니다. 변동계수. 변동계수 같은 경우는, 어, 평균분의 표준 편차죠. 단위에 의존하지 않는다. 평, 표준 편차는 평균으로 나눈다. 서로가 단위가 다를 때 살펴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평균분의 표준 편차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이, 어, 일 이상의 값들을 계속적으로 가질 수가 있게 되겠죠. 영, 영, 영 초과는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해당한 부분은 무한대로 나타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해당되는 부분은 일 번이 틀린 답이다. 그래서 틀린 내용이라고 선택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 통계량 같은 경우는 대표값과 산포도가 될 것 같고요. 요건 대표값이고 얘가 산포죠. 그래서 해당되는 부분 일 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남녀입니다. 여자를 이런 귀무가설은 어, 차이가 있다잖아요. 차이가 있으니까 양측 검정이 되죠. 단측 검정은 어, 아, 양측 검정이 될 것이고요. 귀무가설은 같다. 그래서 육십오 번은 일 번이 됩니다.
자, 만약에 여, 여자가 높다라고 주장을 하면, 다시요. 여자가 높다라고 주장을 하면 요게 해당되는 대립가설이 되고요. 귀무가설은 요렇게 설정을 하는 거죠. 귀무가설이라면. 네. 그래서 귀무가설은 무조건 는이 포함돼야 되므로 해당 기본으로 일 번, 일 번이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아요. 꼬리가 오른쪽으로 길다라고 나오면, 다시요. 꼬리가 오른쪽으로 길다라고 나오면 평균이 가장 커야 되겠죠. 평균이 가장 커야 되겠죠. 왜냐하면 해당하는 이 극단값 평균이 크게 올라갈 것이고, 그 다음에 최빈값이 가장 작고 중앙값은 무조건 가운데에 위치한다. 아, 중앙값은 무조건 가운데에 위치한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평균이 가장 크고, 예, 평균이 여기서 가장 크고, 그 다음에 해당되는 최빈수가 가장 작고 중위수가 그 중간에 있는 육십육 번은 삼 번. 예, 삼 번도 얘는 무조건 맞춰주셔야 되는 지문이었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해당되는 교차표인데요. 아, 이건 교차표는 따로 또 교, 어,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조금 나중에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는 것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해당한 부분. 남자 중에, 자, 남자 중에, 에, 잠깐만, 남자가 어딨나? 남자 중에 미혼이잖아요. 남자 중에 미혼이기 때문에, 어, 오십구, 그러니까 십삼이 되겠죠. 자, 진행합니다. 일단은 공학용 계산기를 통해서 제가 컴프로 놓고 공학용 계산 놓고 남자가 열세 명, 그 다음에 오십구 명 중에 미혼이기 때문에요. 얘를 분자키로 다시 고치면, 아, 이거를 소수점을 고쳐야 될 것 같습니다. 소수점 고칠게요. Shift Setup Fix, 얘를 셋째 자리 정도까지 놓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해당되는 부분 십삼, 아래다가 오십구, 얘를 분자키로 놓으면 계속 이렇게 나오네요. 이십이 점 몇 퍼센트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십이 점 몇 프로. 네. 자, 계속 가겠습니다. 해당되는 여성의 비율, 여성의 비율이기 때문에 기혼자 중에 여성 비율이겠네요. 기혼자가 전체 팔십팔 명, 그 다음에 여성이죠. 네. 기혼자 중에 여성이니까요. 팔십팔 놓고 분자키로 딱 하면 약 역, 어, 사십팔, 어, 사십팔 점 구 퍼센트 맞는 것 같고요.
자, 계속 갑니다. 백구십삼 명 중에 사십 여성인가요? 어, 여성이죠. 백구십삼 명 중에 백삼십사니까요. 백삼십사 넣고 백구십삼을 하게 되면 영 점 육구사. 예. 전체에서 여성 기율을, 여성 기율이니까요. 기혼자니까 여성, 우선 전체가 백구십삼 명, 백구십삼 명 위에다가는 여성 기혼자니까, 여성 기혼자니까 사십삼 명을 넣어야 되겠죠. 그러면 영 점 이이삼 퍼센트가 되죠. 그래서 사 번이 틀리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해당되는 범위를 구하라고 나오는데 이제 체비세프라고 구하라고 정확하게 나왔어요. 평균이 영이고 분산이 사라고 알려져 있고 해당되는 부등식을 통해서 범위를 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체비세프 부등식입니다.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고요. 체비세프 부등식은 제가 풀이하는 결과를 요점 정리를 미리 말씀을 좀 드렸던 내용인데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죠. 자, 체비세프 부등식에서는 기본적으로 mu 플러스 마이너스 k 시그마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k 제곱분의 일이 해당되는 확률이 될 것입니다. 자, 근데 우선 평균이 영이고 k 시그마인데 해당하는 분산을 사기 때문에 얘는 이라고 넣어야 되겠죠. 이 케이를 집어넣어서 플러스, 플러스를 하게 되면 사가 될 경우 이가 되겠죠. 그래서 k는 이가 된다. 그래서 일 마이너스 k 제곱분의 일이므로 사분의 일을 빼게 되면 사분의 삼에 해당되는 값을 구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 번, 음, 이 번에 해당되는 부분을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최소한 이거보다 큰 거니까요. 이렇게 살펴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남의 두 변량 X와 Y를 계산하는데요. 회귀 연속형일 때 회귀 분석이 적합하고 분산 분석과 교차 분석, 교차 분석은 질적 질적, 교차 분, 어, 분산은 하나는 X는 질적, 얘는 양적이 될 것 같고요. 베이즈 분석은 조금 여러분들이 다, 다루기가 조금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육십팔 번은 이 번이 맞는 거고요. 요것도 맞추셔야 되고, 해당되는 육십칠 번도 맞춰져야, 아, 맞출 수 있어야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육십구 번도 맞출 수 있어야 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이것도 말씀드리고, 칠십 번입니다. 아, 이건 어려우니까 우선 넘어갈게요. 자, 요것도 확률인데, 아, 요거는 제가 시간 날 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바로 설명드릴 수도 있긴 한데 좀 애매, 좀 더 쉬운 거부터 하고 가도록 할게요. 그냥 풀어드릴게요. 네, 해당 부분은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천천히 말씀은 좀 드려볼 건데요. 어, 우선 지수와 동환이라고 나타나고 있고요. 형광펜 네 자루, 여기는 세 자루, 볼펜 세 자루, 여기는 네 자루라고 되어 있네요. 이 중에서 하나를 뽑았을 때 형광펜일 가능성입니다. 이어서 형광펜이 뽑힐 가능성은 지수는 칠분의 사고 동환은 칠분의 삼이 되는데 지수가 뽑힐 가능성이 이분의 일, 동환이 뽑힐 가능성이 이분의 일이므로 어떻게 될까요? 이분의 일 곱하기 칠분의 사, 그 다음에 이분의 일 곱하기 칠분의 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나누지 마시고 그대로 진행해 볼게요. 이 칠에 십사, 십사분의 사, 그 다음에요 이 칠에 십사, 삼 더하면 십사분의 칠이 되므로 이분의 일, 네, 이분의 일이라는 것을 구할 수가 있게 되겠네요. 네. 뭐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으시겠지만은, 어, 처음 보시는 분들은 좀 풀이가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칠십 번은 좀 나중에 풀어드릴게요. 자, 칠십이 번은 제가 무조건 맞춘다고 제가 요약 정리했을 때 말씀을 좀 드렸죠. 삼 번입니다. 얘는 칠십이 번은 삼 번은 무조건 맞춰야 된다는 것을 요약 강의할 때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네, 칠십삼 번 문제 풀어봅니다. 어느 도시의 금연 운영단체에서는 청소년들의 흡연율 P를 조사하기 위해 실제로 천이백 명을 조사하여 구십육 명이 흡연을 하고 있었다. 이에 대한 추정값 P hat과 P hat의 어, 구십오 퍼센트 오차 한계를 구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경우를 살펴보시게 되면 우선은 추정, 어, 조사를 했기 때문에 천이백 분의 구십육 명, 어, 구십육 명이 해당되는 추정값인 P hat이 될 것입니다. 이를 적용해 보도록 하죠. 자, 공용계산기 오백칠십이 에스 플러스를 가지고 진행을 할 거고요. 셋업의 컴프, 분자키로 놓은 다음에 구십육 명이죠. 위에는 구십육 명 넣고 제가 분자에는 천이백 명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십오 분의 구, 어, 이, 이가 나오기 때문에 에스디키를 누릅니다. 그러면 영 점 영영팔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부분이 P hat은 영 점 영팔입니다. 영 점 영팔이죠. 영 점 영팔. 그렇기 때문에 이 번은 이렇게 나오시는데, 이제 문제는 여기서 해당되는 오차 한계를 구해야 되거든요. 오차의 한계를 구하려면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는 표본의 크기를 적용하게 됩니다. 표본의 크기. 그래서 해당되는 n은 해당되는 허용오차 D의 제곱분의 Z의 제곱 S의 제곱을 적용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S라는 것은 임계치 일 점 구육, 일 점 육사오, 이 점 오칠육 요걸 적용하시는 거고요. 해당되는 요걸 분산을 적용하는 거죠. 분산. 근데 여기서는 분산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는 분산을 알 수가 없, 분산하는 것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해당되는 피큐를 기반적으로 적용을 하게 되는데, 모집단의 비율이 알려져 있지 않다면, 모집단의 비율이 알려져 않다면 일반적으로 영 점 오, 영 점 오를 적용해서 가장 크게 적용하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현재 원래 문제에서는 요게 없었습니다. 요 문제 지문 자체가 없었는데, 자, 그러면 원래 여기서는 모집단에 대한 비율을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원래는 P 영 점 오와 영 점 오를 그대로 적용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문제가 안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문제 자체를 이 지문을 조금 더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연구기관에서 이미 팔 퍼센트라고 알려졌다. 이거 이미 알려진 거잖아요. 알려진 것이 영 점 영팔이라고 알려졌고, 요거의 반대인 영 점 구이를 적용함으로써, 적용함으로써 모비율에 알려지는 모비율을 알렸으면 그 모비율 자체를 적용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게 하, 좀 애매한 부분, 요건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 것 같은데, 표본의 크기는 요건 아무래도 모집단의 비율이 알려져 있지 않으면 영 점 오, 영 점 오를 적용하는 게 맞아요. 예. 근데 여기서는 모집, 원래 문제에서는 모집단의 비율이 주어지지 않아서 영 점 오, 영 점 오로 적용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요거는 한번 파악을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선 해당되는 부분이 천이백, 다시 그렇다면 천이백을 놓고, 그쵸? 해당되는 부분이 얘가 양측인지 단측인지 여기서 명확하게 요 문항 자체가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양측인지 검, 단측인지를 정확하게 판단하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흡연을 하고 있는지 그냥 조사를 했기 때문에 해당되는 부분을, 어, 양측 검정으로, 양측 검정으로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P hat은 영 점 영팔이다. 그쵸? 대립가설은 해당되는 P hat은 영 점 영팔이다. P hat은 영 점 영팔이 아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살펴봐야, 그러니까 이게 주어졌다면, 이렇게 주어졌다면 해당되는 부분을 이렇게 설정을 해서 양측 검정을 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게 되겠죠. 하지만 여기서는 명확하게 이 귀무가설 자체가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양측인지 단측인지도 판단하기가 용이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그냥 조사를 했다고 봤기 때문에 그냥 양측 검정으로 적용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해당되는 Z 검정 양측 검정이 있기 때문에 구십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양측 검정이니까 일 점 구육이 되겠죠. 그래서 일 점 구육의 제곱, 그 다음에 해당되는 피큐, 그 다음에 D의 제곱을 하게 됩니다. 자, 우선은 모집단의 비율이 알려져 있지 않다면 얘가 영 점 오가 되므로 기본적으로 제곱을 씌우게 됩니다. 네, 그래서 얘를 루트를 씌워버리고 루트를 씌워버리면 해당 부분을 루트가 없어지면서 쉽게 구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해당되는 요, 요 비율을 모집단, 아, 해당되는 P hat과 해당되는 일 마이너스 P hat을 해서 요 부분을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공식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최종 공식을 살펴보면 천이백은 네, 일 점 구육의 제곱이죠. 일 점 구육의 제곱, 그 다음에 영 점 영팔 곱하기 영 점 구이, 그 다음에 D의 제곱을 요걸 구하는 겁니다. 요거를 구하는데 D라고 나왔기 때문에 구하신 다음에 얘를 다시 한번 루트를 산출하시면 됩니다. 근데 공용 계산기를 오백칠십이 에스를 하게 되면 아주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칠십이 에스 플러스만 이 기능이 가능합니다. 자, 우선 셋업 깨끗하게 지우고 셋업에서 죄송합니다. Shift Setup입니다. 제가 우선 픽스 소수점을 여섯째 자리까지 적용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시면 우선 제가 공식을 적용할 건데요. 천이백을, 그쵸? 천이백을 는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알파에다가 요 음, 은는을 넣어야 됩니다. 오백칠십이 에스 플러스만 가능합니다. 삼백오십 기능은 요 기능이 없어요. 그 다음에 분자키를 넣은 다음에 해당되는 부분이 일 점 구육의 제곱, 맞죠? 일 점 구육의 제곱 곱하기, 곱하기 어디였어요? 예, 곱하기 해당되는 부분이 아까 전에 모지, 해당되는 관측 P hat이니까 영 점 영팔 곱하기 영 점 구이를 놓고요. 해당하는 부분이 D의 제곱, 미지수가 되기 때문에 알파에 X를 넣으시고 그 다음에 제곱을 넣어야 되겠죠? 네, 제곱. 그리고 해당되는 Shift Solve, Shift Solve를 누르고 는을 치시게 되면 해당되는 미지수, 미지수 자체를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영 점 영일오라는 값을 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영 점 오, 영 점 오로 적용을 하면 영 점 오, 영 점 오로 적용을 해볼게요. 영 점 오, 영 점 오로 적용을 하고 Shift Solve 는을 하게 되면 영 점 영이팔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모집단의 비율을 모른다면 해당되는 영 점 영이팔 요걸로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이건 한번 나중에 한번 더 고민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고, 자, 이게 모집단의 비율이 아니라서 요 내용은 저거 다 추가를 해서 진행했던 내용으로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해당한 부분은 P hat은 요 값을 구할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오차 한계는 이와 같은 문구를 더 포함을 해서 오차 한계까지 구해드려봤습니다. 자, 다음 칠십사 번입니다. 이런 배치 분산 분석 제가 가정은 제가 말씀을 드렸죠. 해당 부분은 독립성, 정규성, 등분산성, 예. 어, 분산은 동일하다는 것으로 나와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예. 해당되는 요건 좀 애매하긴 한데 분, 어, 분산은 동일해야 된다. 아, 해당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요것도 맞춰서 진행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요것도 조금 나중에 한번 볼게요. 네. 요거 풀 수 있는 것만 빨리 풀 수 있는 것들만 한번 보도록 하죠. 자, P값과 유의 수준 알파하고 비교를 합니다. 다시 유의 수준 이라면 유의 수준이 작다, 크다면 귀무가설을 유의 수준은 큰 거죠. 유의 수준, 유의 확률과 귀무가설을 기각할 수 있다. 네, 요게 맞는 거겠죠. 유의 수준이니까 유의 확률이 작으니까 귀무가설을 기각할 수 있는 거고요. 이거는 반대가 되죠. 요거 아니면 요게 될 것이고요. 요건 내용이 아닐 것 같고, 아, 유의 확률과 유의 수준 상당히 판단하실 수 있는 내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일 번이 되겠다. 자, 요것도 무조건 맞춰주셔야 됐던 내용이고, 칠십칠 번은 잔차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해당하는 미-, 이론적으로 말씀드렸죠. 관측값과 실제로 예측값의 차이를 잔차라고 한다 라는 것들도 말씀 좀 드려봤습니다. 해당되는 부분은 상관계수가 영 점 육일 때 베타의 값은 얼마냐라고 나오시는데, 이것도 구할 수는 있어요. 해당되는 표준 편차와 이걸 통해서 상관계수를 통해서 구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구해보도록 할까요? 예, 저와 함께 한번 간단하게 빨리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풀어봅니다. 자, 이 문제들은 제가 계속적으로 미리 다 기본적으로 말씀드렸던 내용이긴 하지만 한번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천천히 정-, 정리할 건데 X, Y 순으로 정리하고 평균과 표준 편차를 적용해서 해당되는 X의 평균은 십이, 어, 표준 편차는 삼, Y의 십삼과 사가 되겠네요. 해당되는 상관계수가 영 점 육이라고 주어졌으므로 에스엑스엑스와이분의 엑스엑스와이가 영 점 육입니다. 자, 근데 원래 표준 편차와 표준 편차, 그래서 삼 곱하기 사가 십이가 되겠죠. 십이. 그래서 에스엑스와이는 영 점 육 곱하기 십이니까 얼마 나온다? 칠 점 이가 되죠. 칠 점 이가 됩니다. 그렇다면 베타 제로 같은 경우는, 어, 베타 일이죠. 베타 일 같은 경우에는 에스엑스엑스분의 에스엑스가 나오기 때문에 얘가 칠 점 이가 될 것이고, 해당되는 X의 표준편차 구가 나오므로 해당 부분은 영 점 팔, 얘는 영 점 십 정도 나오니까 영 점 팔 정도로 계산이 될 수가 있게 되겠네요. 그래서 해당되는 부분은 삼 번, 아, 삼 번으로 이 문제 역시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칠십구 번 같은 경우는 상관계수에 결, 어, 해당되는, 어, 검정 통계량과 자유도인데, 자유도는 기본적으로 두 개, X와 Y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유도는 두 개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가 되고요. 기본적으로 근데 공식이 좀 어렵죠. 이 번 아니면 사 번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원래 해당되는 로의 제곱이 되는데 요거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통계적 모형을 보시게 되면 우선 자유도가 네 개, 분산 분석표를 보니까 회귀와 잔차, 자, 회귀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건 회귀 분석이 되겠죠. 그래서 해당 부분은 요게 되지 않고요. 해당되는 독립변수가 네 개인, 네 개인 다중 회귀 분석이라는 것들도 금방 푸실 수가 있어야 되겠죠. 종속 변수는 기본적으로 하나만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회귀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얘는 분산 분석이 아니라 회귀 모형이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요건 넘어갈게요. 자, 해당되는 독립변수가 다섯 개인 열 개, 백 개의 자료를 가지고 절편 있는 회귀 분석을 할 때 잔차의 자유도는 몇이냐라고 나오시는데요. 요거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회귀, 문제는 선형 회귀 분석, 다중 회귀 분석이었잖아요. 요거에 대해서 하나씩 좀 보시면 앞에서 말씀 올린 것처럼 회귀, 잔차, 개를 살펴보시면 우선은 회귀 모형이 현재 다섯 개라고 알려져 있고 백 개라고 주어졌습니다. 얘를 자유도로 하게 되면 회귀 분석은 기본적으로 K개를 그대로 적용하죠. 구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백 마이너스 일을 하니까 구십구가 될 것이고, 여기서 얘를 빼니까 구십사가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고 갑니다. 그래서 회귀 분석에서는 엔 마이너스 케이 마이너스 일이었다 라는 부분 살펴보실 수가 있겠죠. 백 개, 그 다음에 다섯 개 마이너스 일이니까 해당하는 부분이 잔차는 구십사 개다. 아, 이런 것들도 맞힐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우선 시간 관계상 요 정도까지 우선 풀어드리고요. 다음 어, 동영상에서 마지막 팔십삼 번부터 문제 풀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